아까 뭐 있었던 것 같은데?
뭐 하세요?
뭐 있어, 병.
에?
병.
뭔데요?
병 몰라, 병 있었어. 근데 알짜라고 써있어.
형, 아니 여기까지 같이 왔는데 이렇게 서운하게, 아, 뭔데요?
알았어, 잠깐만. 알았어. 재석이 형한테 보이면 안 되니까 우리 둘만 봐.
뭔데?
저 온다. 저 온다. 근데 진심으로도 보여줄게. 나랑만 같이 있어, 알았지? 모른 척해. 재석이 형만 보게. 너한테 알려줄게.
야, 너희들 일로 와봐. 못 찾았어.
여기 있어, 뭐.
어?
뭐 없어, 안에 그냥.
봐봐.
아니, 근데 이렇게 돼 있어요. 누가 뭐 먹은 것 같은데.
누가 먹은 것 같은데?
가져갔나 보다, 아닐 걸.
이거 물약 아니야?
무시? 무시?
이거 물약 먹은 거 아니야?
솔직히 세호 형이 집 뒷주머니 챙기고 다니는데 형한테 얘기하지 말고 나한테만 딱
너
아, 무슨 소리 하는 거야. 아, 무슨 소리 하는 거야.
뒷주머니 있어요.
봐.
아니, 왜 갖고 와야 돼요, 그러면.
아니, 근데 이렇게 할 거야? 다 같이 살아야지. 너 인간이 아니야.
저 인간이죠.
인간이.
그리고 형 계속 좀비분들 사이 지나다니면서 방구를 껴요. 진짜로 방구를 껴요. 진짜로 생 방구를.
아, 왜?
진짜 이럴 거야?
지금도 껴줘? 지금도 끼려면 낄 수 있어, 진짜.
해봐요, 해봐요.
껴도 돼요?
너들 그리고 지금
네, 진짜 낄 수 있어요. 낄 수 아니야.
이거 계속 이래요.
낄 수 아니야.
이거 계속 이래요.
아, 미친 거 아니야?
이게 뭐냐고.
아니, 낄 수 있다니까, 낄 수 있.
아, 미친 거 아니야?
화장실 가서 좀 봐봐요. 지금 이 정도 소리면 형 100%야, 100%.
아니야.
아, 잠깐만, 전소민 오는데? 일단 빨리 보자. 아, 잠깐만, 전소민 오는데?
네.
일단 빨리 보자.
가이드인 선미 씨도 사진을 찍어드릴 거고.
아, 선미가 또 가이드구나.
예.
선미야, 너 계속 뭐 하는 거야? 폴라로이드 거기다 넣으면 이제 그 안에 좀비가 몇 명인지 알 수 있는 거야.
세호야.
잠깐만.
사진관이 어딨어? 카페에서
사진이.
나 사진 없어.
아, 있다, 있다. 나 아까 진짜 농담이 아니라 저기 위에 무슨 사진만 있는데? 아까 갔었어요, 갔었어.
맞아, 거기 알아. 어딘지 알아.
아, close, close.
이게 뭐냐? 인아웃? 이게 뭐지? 뭐가 인아웃이야?
가보자, 가보자.
어? 뭐 찾았어.